자, 드실 분은 옆에 앉아서 같이 드셔주시면 됩니다.
자, 오, 두 명이라서 속도가 붙었나?
빨라 빨라. 근데 심지어 소스 다 찍어 먹어.
하나, 하나, 하나.
하나가 안 들어가네.
소스 무조건이야.
추가, 추가. 내가 볼 때 지금 다 붙어도 다 붙어야 할 만할 것 같은 느낌.
다 붙어도 안 돼. 자, 지금 앞에서 제보가 하나 들어왔는데 건욱 씨 지금 밑에서 계속 닭발을 테이블 뚫려 있어요. 다 보여요.
아, 진짜 몰래. 와.
이게 팀 플레이어지.
형님 삼겹살이십니다, 형님.
지웅이 앉으셨어요.
혹시 히밥 씨 이 한 번에 먹을 때마다
손으로
손으로 삼겹살을?
얼만큼 돼요, 보통 돈이?
아, 식비가요?
식비.
삼겹살 어떠신가요? 차가운가요?
메뉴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평균 월 한 1,500에서 2,000?
뜨거워요? 아, 좋습니다.
1,500.
자, 일단 히밥 씨가 지금 접시를 많이 비웠거든요.
지금 남은 게 보쌈이랑 곱창, 그리고 갈비 조금, 그리고 닭발 남았습니다.
연어 아주 조금.
아주 조금.
삼겹살 지금
오, 뭐 하나 비웠다.
보쌈 하나 끝났습니다. 드디어. 아, 라면하고
유진 출격, 유진 유진 출격, 유진 출격.
한민이 형 진짜 다 먹었어?
딴 거 먹어도 돼, 딴 거 먹어도 돼.
오, 형. 오, 한민이 형 멋있어.
오케이. 좋아, 힘 좀 붙었어.
와, 유진 씨 들어가나요? 유진 씨, 오, 빨라, 빨라, 빨라. 오!
이런 게 맛있어, 이런 게.
유진이 지금 속도 붙었고.
Go 유진.
이제
유진 씨가 옆에서 많이 봤어. 어떻게 드시는가.
혹시
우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지웅이 형 삼겹살이 끝났습니다. 삼겹살 클리어, 삼겹살 클리어.
오, 야, 상대 지금 세다.
지웅이 형 삼겹살이
쓰레기통 여기에요.
삼겹살 클리어, 삼겹살.
오, 야, 상대 지금 세다.
쓰레기통 여기에요.
야, 나 잡아봐라, 야.
운동했어.
운동했어. 다 많이 먹었어. 운동했어. 산책해야 되잖아.
네, 무대
아니, 비슷한데?
아니요. 네, 지금 두 팀 남은 양이 비슷하긴 합니다.
오, 비슷해.
유진 씨가 지금 거의.
오, 저 속도 붙였어요.
한 입 하고 나오고 한 입 하고 나오고.
야, 진짜 끝나가.
입에서 넣고 나오고.
그렇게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. 야, 진짜 큰일 났다. 이거 붙었다.
이거 약간 제베원 가능성이 있다.
오, 뭐 남았죠?
제베원 끝나가요.
끝나가요?
아니요, 아닙니다. 아니요.
아, 잠깐만.
오, 그래, 끝나요, 끝나요, 끝나요.
뭐야? 카메라, 카메라.
지금 다 같이 먹고 있어. 지금 전원 휘파람 불어야 돼요.
제베원 다 먹었어.
잠깐만, 지금 간 가야 될 게 밥도 남았어, 우리 히밥 씨.
아, 지금 밥 다 먹었어요?
밥 드셔야 돼요. 밥 드셔야 돼요.
와, 유진 씨 잘 먹는다.
잠깐만, 저기 다 먹었는데?
밥 드셔야 돼요.
자, 제베원 팀 씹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야 됩니다.
다 씹고 있는 거야, 근데.
갑자기 근데.
아, 이게 말이 안 돼. 왜 다 씹고 있어? 이게 말이 안 돼.
아니, 근데 다 멈췄어.
갑자기.
휘파람.
다 씹으세요.
다 불어야 돼요.
네. 와, 히밥 씨 힘낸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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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릴레 몇 등분 더.
아니, 휘파람, 휘파람, 휘파람.
이거? 잠깐만, 이미 드셔. 오.
오, 다 먹었다고?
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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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, yes.
됐어. 두 명만 하면 돼. 두 명만 하면 돼.
유진 많다, 유진 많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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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저게
유진!
유튜버로서 가장
자, 다 조용, 조용.
유진이만 남았어. 유진이 남았어.
먹방을 좀 배우고 싶거든요.
네, 저 이따 내일 모레 해야 되는데.
자, 과연 누가 먼저?
이거 해봐 돼. 뒤에서.
아직 안 드세요.
안 들려요.
안 들려요, 안 들려요. 자, 정말 간발의 차이입니다, 여러분, 진짜로.
네네.
아, 진짜.
히밥 대 제로베이스원의 1대9 한상 먹방 대결은요. 이런 방해 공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히밥 씨 승리!
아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너무 대단하세요.
진짜 대단하세요.
너무 멋있어요.
자, 이렇게 해서 아쉽지만 네, 제로베이스원의 고급 감성 조명은 실패입니다. 네.
아, 샹들리에.
아, 근데 진짜 진짜 흥미진진했다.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.
어우, 대박이었다, 진짜.
이번 대결 너무 재밌었습니다.
역대급이었다.
네, 제 인생 약간 최대.
맞아, 최대. 와, 저 너무 재밌었습니다.
네.